자, 우리 어, 지금 유리함수, 무리함수, 유리무리함수 서술형 이 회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졸업식 시즌이다 보니까 오늘 결석이 좀 많아가지고 선생님이 인강을 촬영을 좀 할게요. 여러분들이 요걸 보고 먼저 어, 선생님이 이제 그 시험지를 우리 카톡에다가 올려놓고 여러분들이 시험지를 다운받아서 풀어보고 요 해설 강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을 보시면 x가 마이너스 일도 아니고 마이너스 이도 아니라는 것은 분모가 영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분모가 영이 아니 되고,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상 성립한다는 이야기는 이 등호가 항등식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항등식 풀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미정계수 에이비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좌변을 통분하면 우변이 될 거 아니냐. 그죠? 둘이 곱하면 요 분모가 되는 거니까 한번 통분을 해볼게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를 곱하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니까 똑같죠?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곱해서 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 자, 이렇게 하면 bx 플러스 b. 그러니까 a 더하기 bx가 되겠죠. 맞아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에이 더하기 b가 되겠죠. 그런데 이것이 정확하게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칠하고 구가 된다 이거죠. 요게 칠이 되고 요게 구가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래야 항등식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a 더하기 b는 구고, 아이고, a 더하기 b는 칠이고, 미안. 그죠? 칠이고, 이에이 더하기 b는 구다. 그러면 두 식을 빼면 아래에서 위를 빼겠습니다. 그럼 a는 이가 되는 거죠. b는 얼마가 될까요? b는 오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a와 b를 어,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이, b는 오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은 다들 잘 했을 것이고, 자, 그럼 우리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간단한 유리식 성, 그 정리하는 거 해봤고요. 두 번째는 함수 이거의 그래프가 이것에 대하여 대칭이다. 자, 이게 뭐죠? 분수함수의 그래프가 이것에 대해 대칭이다 할 때 그 점, 이 점은요, 결국 써볼까요? 점근선의 교점이잖아. 그치? 점근선의 교점이라는 거 우리 파악할 수 있고, 여기 등장하는 이가, x는 이가 점근선이라는 얘기고, 여기 등장하는 y값이, y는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이라는 얘기야. 그래야지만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대칭인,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거나 대칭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자, 여기에서 우리 가봅시다. 자, 여기 C는 얼마다? 빨리. C는, 그렇지. C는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고. 그죠? 그 다음에, 자, 요 A가, A가 Y의 점근선이잖아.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나머지 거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그럼 에프엑스는 정리를 해주시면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b야. 그지? 맞죠? 그런데 여기 에프 영은 삼이래요. 영 집어넣고 영 집어넣었을 때 삼이 나와야 되니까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완성이 됐네요. 따라서 자, 여기서 따라서 에프엑스 다시 써주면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에프 일 값을 구하라. 에프 일 값은요, 여기다 일 집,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칠이니까 결과적으로 칠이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답은 칠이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자, 그래프를 우리가 어, 그리기 위해서 점근선의 교점이라는 걸 파악했다면 우리 이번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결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삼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삼 번 갑니다. 자, 삼 번은 뭐냐면 x의 범위가 영과 이 사이에서 이것의 최대값이 일일 때 상수 k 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먼저 그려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프를 그려 놓으셔야 되겠죠. 점근선이 우리 그래프를 여러분들도 같이, 자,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근선 좀 찾, 찾아주시고, 그죠? 그 다음에 이라는 점근선 좀 찾아준 다음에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k 값을 우리가 해줘야 되는데, 자, 영과 이에서 영과 이에서 자, 이는 한 이러면 되겠죠? 영과 이에서. 그러면 선생님이 이런 표현을 써볼게요. 영과 이라고 하는 요 범위, 영부터 이라는 범위 내에서, 자, 최대값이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최대값이 일이 돼야 돼요. 그러면 최대값이 일이 돼야 한다는 얘기는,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여기가 일이야, 일. 그치? 그럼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지만이 최대값이 일이 되는 형태가 될까요? 점근선을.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그렸다고 합시다. 이게 말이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리면 최대값이 일이 나올 수가 없죠? 다시 한번 그림을 이렇게 그린다면 최대값이 일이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요건 안 돼. 이렇게 해서 표시할게요. 이건 안 돼. 그럼 어떤 스타일이 되냐면 반드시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최대값은 영에서 나오겠니? 이에서 나오겠니? 빨리. x에다가 이를 집어넣었을 때 일이 나와야 되는 그런 구조란 말이야. 이해하셨습니까? 그래프로 판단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를 대입했을 때 일이 나온다라는 걸 이를 대입했을 때, 자, 여기다 이를 대입합시다. 이를 대입하면, 자, 이 더하기 일분의, 자, 이를 대입합니다. 사 더하기 k는, 자, 얼마가 나와야 돼? y값 일이 나와야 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어, k 플러스 사는 이거 넘어가면 삼이 되고, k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 상수 k 값은 삼 번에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래프를 그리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이렇게 답을 찾았어요. 삼 번도. 어렵지 않죠? 자, 우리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 자, 여러분 지금 잘 필기하고 계시죠? 여러분 정지화면 해놓고 필기하시면서 따라오셔야 되겠습니다. 자, 사 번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유리함수 이거의 그래프에 두 점근선이 원에 접하고, 자, 어우, 중요하다. 야, 야, 원에 접한대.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유리함수도 그려야 되고 원도 그리셔야 돼요. 그렇죠? 원도 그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 원의 중심을 또 지난대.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죠. 뭐 이렇게. 여러분들 그래프 좀 그려봅시다. 자, 일단 확실한 건 우리가 원부터 좀 그리고 할까요? 원부터. 원의 중심이 사 콤마 이야. 그러면 사 콤마 이면 한 이 정도 할게. 사 콤마 한 이 정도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한번 그려보세요. 사 콤마 이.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란 말이야. 삼. 그럼 여기가 한 오쯤 되겠죠? 오. 그죠? 여기가 한 오쯤 될 거야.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쯤 되고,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니까 여기는 한 일쯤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원방을 좀 그려주세요. 원방. 알았죠? 자, 다시 한번 여기가 얼마라고? 사 콤마 이고요. 반지름이 얼마라고? 삼이야. 반지름이 삼. 그러니까 원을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로 그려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려봐. 그렇지? 그림 그려봐야 돼, 얘들아. 자, 그리고 여기가 한 마이너스쯤 되겠죠? 됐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유리함수의 확실한 x의 점근선은 자, 칠이란 말이야. x가 칠일 때란 말이야. 그러면 x가 칠을, 자, 봐봐. 여기가 사고요. 여기서부터 삼까지 가면 여기가 칠이잖아. 여기가 칠. 그러니까 x의 점근선에 해당하는 선은 요 선이죠.
x는 칠이라고 하는 요 선이 바로 일단 점근선 하나 나왔어. 그치? 점근선이 지금 이 원에 하나 접하죠. 그런데 지금 두 점근선이 모두 원에 접한대. 그러면 다른 점근선은 어떻게 그리냐면 오를 하던가, 그치? 오를 하던가 아니면 마이너스 일을 하던가 둘 중에 하나야. 그치? 됐죠? 점근선 이건지 이건지 이제 판단해 보자고요. 그런데 이 그래프가 원의 중심을 지난대. 이 그래프가 원의 중심을 지난대. 자, 그러면 원의 중심을 지난다고 했으면 그래프를 만약에 그렸을 때, 만약에 그래프가 만약에 이 위에 게 점근선이었다고 한번 해보자. 이 위에 게. 그러면 얘는 이렇게 지나고 이렇게 지나면 절대 이 원의 중심을 지날 수가 없잖아. 그치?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지난다고 한번 해볼게. 그쵸? 그러면 우리가 점근선을 만약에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 첫 번째, 여기서 점근선이 이 첫 번째 거, 위에 거. 이게 y의 점근선이 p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p가 뭐라고 할 때? p가 오일 때. 한번 해보자 이거지. p가 오일 때. 알았죠? 두 번째, p가 뭐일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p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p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는 거죠. 일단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합시다. 그리고 이 그래프의 식을 그럼 써줄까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k 플러스 오라고 쓰시고, 이쪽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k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요 점근선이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을 때, 자, 이 그래프가 뭘 지나야 된다? 사 콤마 이를 지나야 된다. 사 콤마 이 한번 해볼게요. 이는 여기다 사 집어넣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오. 그럼 넘기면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분의 k. 따라서 이때는 k가 얼마다? k가 구일 수 있다. 그죠? 그죠? 네. 자, 그 다음 이쪽 한번 가볼게요. 이쪽에다가 우리가 사 콤마 이를 대입해 볼게요. 사 콤마 이. 여기다 사 집어넣읍시다. 그럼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k 마이너스 일이죠. 넘어가면 삼. 따라서 마이너스 삼 케이. 그쵸? 따라서 k는 얼마야? 마이너스 구죠. 그러면 지금부터 k 플러스 p는 k 플러스 p는 뭐가 되는 거죠? 아까 p가 오일 때라고 그랬으니까 k 플러스 p는 구 더하기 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걸 제곱하면 십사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때는요, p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요, k 플러스 p는요, 제곱은 자 마이너스 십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우리가 둘 다 되는지 또는 아니면 하나만 되는지 우리가 이걸 좀 보셔야 되겠죠. 둘 다 되는지 하나만 되는지. 자, 만약에 이 상황 식으로는 이렇게 나왔지만 그림으로 이제 확인해 줘야 돼. P가 오라고 가정하고 K가 구가 나왔어. 그렇죠? 자, P가 오라고 가정하고 이게 오야 오. 알았죠? P가 오라고 가정하고 K가 지금 현재 구가 나온 그림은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맞죠? 요 점을 지나고 요 점 지나고 보이세요? 그래서 요 그림은 가능해. 요게 일 번 상황의 그림이야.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번. 자, 이 번 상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번 상황은요. 색깔을 내가 오렌지로 한번 해볼게요. 자, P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이게 점근선인 거죠. 이제 오렌지색. 요게 점근선이고 요게 점근선이야. 그리고 지금 K가 얼마로 나왔어요? 마이너스 구가 나왔죠. K가 마이너스 구. 그러면 어떻게 그려야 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맞습니까? 네. 그런데 문제에서 아까 K가 양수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 그죠? 이 조건이 없으면 답이 두 개가 나오고, 아시겠죠? 답이 두 개가 나와요. 백하고 십사의 제곱 두 개가 나올 수 있는데, 여기 K가 양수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그때는 요것만 하시면 돼요. 알았죠? 네, 둘 중에서 요거 하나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십사의 제곱이죠. K가 양수인 것만 고르셔야 돼요. 여기는 K가 음수인 거는 저기 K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하지 말자고. 그렇죠? 그러면 답이 백구십육이 되나요? 그렇죠. 십사의 제곱 백구십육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사 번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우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까지 정지화면 하시고 필기하십니다. 만약에 K가 양수라는 조건이 없으면 백구십육 되고 여기 백도 되는 거 알았지? 네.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죠. 오 번 한번 해봅시다. 자, 오 번 한번 해봅시다. 다음 문제 오 번. 자, 이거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날 때, 자, 그러면 우리가 분수함수에서 역함수 구하는 거 하셔야 되죠. 표시. 자, 여선생님처럼 이렇게 표시 됐습니까? F 역함수 갑니다. 불러줘. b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됐죠? 자, 이거의 그래프가 나왔어요. 모두 일, 일을 지난대. 그러면 자, 이쪽에다도 에프엑스를 일단 한번 써봅시다. 원래 위에 있던 에프엑스 한번 더 써볼게요. 에프엑스는 지금 다시 써보면 bx 플러스 삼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일. 그런데 둘 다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난대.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이는 마이너스를 집어넣읍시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여기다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얼마야? 사가 되는 거죠. 여기도 이, 마이너스를 집어넣읍시다. 마이너스 b 플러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자, 둘을 연립하면 에이비가 구해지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둘을 연립할까요? 자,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이거 좀 약분 좀 하고 넘어갈게요. 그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는 이다. 됐죠? 여기 하나 나왔고. 자, 여기는 넘기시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다. 정리합시다. 얘는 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에서 자, 이쪽으로 넘길까요? a 마이너스 이비는 a를 넘기고 육을 넘깁시다. 마이너스 오가 됐어요. 그죠? 두 식을 빼볼게요. 이거에서 이거를 빼보겠습니다. a 사라지고 삼 비는 빼겠습니다. 이거에서 이걸 빼면 삼이 되니까 b는 일이네요. 자, b가 일입니다. a는 얼마예요? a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렇게 두 개의 값을 구했어. 그럼 f 역함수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f 역함수를 구하지 뭐. 이거 가지고. 자, 따라서 f 역함수를 제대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b 대신에 일이니까 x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됐죠? 이 상태에서 자, f 역함수 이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겠습니다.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일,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육에다가 칠, 따라서 답이 칠이더라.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그죠? 답이 칠이더라. 여기까지. 예. 어렵지 않죠? 대입해서 계산하는 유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 번은 답이 칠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육 번 갑니다. 자, 육 번. 자, 이거는 이제 분수함수꼴을 띄고 있지만 그 안에 또 유리식, 무리식이 있잖아. 그지? 자, 이거 어떻게 푼다? 그렇죠. 유리화하면 되겠죠. 분모를 유리화하면 되겠죠. 자, 켤레수를 곱해볼게. 켤레수를 곱해볼게요. 켤레수를. 알겠습니까? 켤레수를 곱해볼게요. 자, 그럼 분모가 유리화가 돼서 합차 공식에 따르면 x에서 x-를 빼면 분모가 일이 되죠. 따라서 주어진 식 에프엑스는 뭐가 되냐면 이렇게 돼요. 분모가 x에서 x-를 빼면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모는 일이니까 안 써도 되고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죠? 네, 선생님이 요거 하실 때 항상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작은 걸 앞에 써야 규칙이 잘 보인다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뭐라고? 아니 좀 제발 이런 것 좀 적어놔 얘들아. 꼭 지금 지금 저 기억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서 안 적는단 말이죠. 그리고 나중에 꼭 하는 말이 생각이 안 났어요 뭐 이런다고 얘들아. 그렇죠? 작은 것을 앞에라고 표시해놔. 그러면 어떻게 쓰면 돼? 마이너스를 뽑아내고 x 마이너스를 앞에 쓰고 뒤에다가 x를 쓰고 괄호를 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라고. 그렇죠? 그럼 좋은 게 뭐냐면 에프 일부터 에프 구까지 쭉 대입을 한다고 쳐봐. 그럼 에프 일 자체가 뭐가 되니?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에프 이는요. 마이너스 쓰고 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잖아. 그치? 어차피 마이너스들이 다 붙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어진 식의 값을 마이너스 값을 다 붙여주시고 끄집어내시고 이걸 쭉 쓰다 보면 봐봐. 이렇게 쓸 거 아니야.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치? 맞죠? 그럼 이렇게 중간 것들이 사라질 것이고, 그죠? 이것도 사라지겠죠. 그럼 맨 끝에 구를 넣은 값은 팔, 구가 되겠죠. 맞아요? 그럼 이것도 없어지겠죠. 맨 앞에 거하고 맨 뒤에 거가 남는 게 정상이죠. 그러니까 뭐만 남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구니까 삼이 남으니까 육 번의 답은 삼이 되는 거죠. 이렇게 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제발 이런 거 놓치면 안 돼요. 이제 육 번. 자, 칠 번으로 갑니다. 칠 번. 다음 문제 가보자. 칠 번. 자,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관련된 얘기 한 한번 해보죠, 뭐. 짠, 칠 번. 자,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후 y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그래프가 여기까지. 그죠? 함수 이것의 그래프와 일치하였다. 그러니까 저게 됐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해보는 거지 뭐. 자, 봐봐. y는 일단 여기다가 평이라고 쓸게. 평이. 평행이동한 거. 땡땡. 자, y축의 방향으로는 n만큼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y 대신에 n을, y-n을 집어넣으면 되죠. 그 다음에 a, 루트, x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 n만큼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해줘. 그럼 y는 a, 루트, x 마이너스 m 플러스 n인데, 자, 그 다음에 y축에 대하여 대칭했어. 이 번 대칭. y축 대칭. 얘들아, y축 대칭이라면 x의 부호를 바꿔주는 거죠. 맞아요? 예, x의 부호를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 됐죠? 여기, 여기 x의 부호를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돼. 근데 이게 지금 요거하고 똑같대요. 그죠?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진 요놈 이거하고 똑같다고 그랬으니까 얘를 좀 정리 좀 해볼까? y는 자, 구로 묶을 수 있죠. 그죠? 구로 묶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그 다음 플러스 삼이잖아요. 자, 구는 나갈 수 있죠. 뭐로 나갈 수 있어? 삼으로 나갈 수 있죠. 그러면 여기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 있죠. 플러스 삼이라고 썼어. 그럼 비교하는 거야, 얘들아. 자, a는 얼마야, 빨리? 그렇지. a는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m은 얼마야, m은? m은 마이너스 일이죠. 자, n은 얼마입니까? n은 삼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a, m, n을 다 구했어요. 셋이 더하래. 더하면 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답은 오가 된다. 어렵지 않죠? 칠 번도 서술형 우리가 한번 해봤습니다. 정지 한번 해놓고 여러분 푼 거랑 한번 비교해봐. 선생님이 평이, 대칭이동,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계수 비교해가지고 서로 처리하는 거 이런 거 잘 보시고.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정말 많이 나왔다. 그지? 이거 엄청 많이 나온 거잖아. 그지? 연립해서 판별식 함부로 쓰지 말라고 그랬죠. 쓰긴 쓰되 그래프를 꼭 그리라고 그랬어. 꼭 판별식만 하다가 틀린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얘부터 그려볼게요. 꼭지점의 좌표가 얘를 영 되게 하는 x값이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영이란 말이죠. 그죠? 그 다음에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이를 지난단 말이죠. 그래서 그래프는 위 오른쪽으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요게 지금 현재 무리함수 y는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사야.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면서 y절편이 k인 직선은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야. 그치? 그런데 일단 이분의 일이면서 만나는 여기 접하게 되는 이런 상황 하나 찾고, 그 다음에 또 뭐 찾으라고 했죠? 그죠? 요 꼭지점을 지나게 되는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 선 찾으라고 했죠. 그죠? 요거 두 개를 찾아가지고 이 사이에 있는 k의 범위를 찾으라고 했잖아. k는 y절편이니까. 맞아요? 자, 이런 식으로 찾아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k 범위 찾죠. 자, 우리 접할 때 이 상황. 접할 때 이 상황은 연립해서 판별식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서로 같다. 이 엑스 플러스 사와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k가 서로 같다. 양변을 제곱해서 판별식은 영이라고 처리하겠습니다. 이 엑스 플러스 사, 사분의 일 엑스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케이제곱이죠. 맞습니까? 양변에 사를 곱하겠습니다. 사, 이, 팔 엑스, 사, 사, 십육, 그죠? 엑스제곱, 사 케이엑스, 플러스 사 케이 제곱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자, 우리가 이로 묶겠습니다. 이 케이 여기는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 하시고 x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영 됐죠? 그래서 우리 짝수 판별식 사분의 d는 영을 처리할 거야. 이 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이렇게 되겠죠. 이게 영이라고 놓을 겁니다. 자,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 날라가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팔 십육 케이 조심하세요. 플러스 십육, 여기는 플러스 십육. 따라서 K는 얼마? 마이너스 이. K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이여야 되는 거죠. K는 이. 그죠? 자, 우리가 K는 이였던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그림상으로는 선생님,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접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요 Y 절편에서 접했던 거야. 그렇죠? 그림을 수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그림을 좀 더 자세하게 그리려면 결국 이 Y 절편 여기에서 여기에서 접했던 거죠. 요게 기울기 이분의 일일 때의 모양을 나타내는 거야. 알았죠? K 값은 이였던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꼭지점을 지날 때의 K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꼭지점을 지날 때. 자, 그런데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사실은 여기는 접할 때보다는 아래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K는 이인 상태고요. 자, 요 꼭지점을 접할 때는 하나, 두 개의 점을 지나고, 이 접, 요 접점, 요 Y 절편에서는 하나니까 일단 K 값을 이렇게 정리해 두셔야 돼요. 알았죠? 그 다음에 꼭지점을 지날 때 계산합시다. 마이너스 이 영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어디 갔어? 마이너스 이 영을 집어넣는 거야. 그치? 그럼 K는 얼마니? K는, 그렇죠. 이거 마이너스 넘어가면 일이 되는 거죠. 일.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K가 일 이상이면서 K가 이 미만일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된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팔 번 했고요. 다음 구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